자, 오늘 고객님 한번 모셨습니다. 오늘 고객님은 좀 이렇게 어, 어떤 일을 좀 하시는 분이시죠?
어, 저는 대학교에서 축구하고 있어요.
대학교 축구?
네.
어, 동네 축구 하시는 거예요? 아니면은 어, 어 진짜요?
아, 선수, 선수.
어, 좋아하시는 선수는 누구예요?
네. 어, 백승호 선수 좋아해가지고.
백승우 선수. 어, 그렇구나. 자, 우리나라를 또 빛나게 할 또 축구 선수 준비를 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. 자, 오늘 머리를 항상 이제 좀 어떻게 하고 다니시는지 저한테 설명을 해주시면은 제가 좀 거기에 맞게끔 좀 스타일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좀 어떻게 평소에 하세요?
원래 계속 내리, 내리고 좀 시스루 느낌으로 계속 했는데,
아, 앞머리를 좀 항상 내리고 다니셨던 거예요?
네. 이번엔 좀 올리, 올려서 좀 해보고 싶어가지고.
어. 아, 올려서. 어, 사실 이게 머리를 좀 내리고 다니면은 또 이게 어려 보이니까. 자, 일단은 자, 고객님 항상 머리를 내리고 다니시는데 좀 요번에는 좀 이게 올리고 다니고 싶대요. 이제 약간 좀 이제 너무 어려 보이기도 하고 해서 지금은 살짝 좀 이마를 드러내는 느낌으로 스타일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올리는 거에 대해서는 뭐 가일 느낌이나 또 포마드 있겠죠. 그런 느낌, 아니면 또 뭐 쉼표머리도 있고, 제 고객 얼굴형에 맞게끔 일단 설정을 하고 좀 어울리는 게 어떤가, 어떤 건지 좀 확인을 하고 나서 스타일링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커트는 전체적으로 진행했고요. 옆머리 뜨는 부분 누르고 마지막에 스타일링까지 한번 싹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좀 안 찍어도 돼요? 한번 얘기하면 좀 바로바로 알아들어주세요. 네.
한 번 얘기했잖아요.
여태까지 한 세 명은 넘었거든요, 지금. 자, 이렇게 전체적으로 머리 뜨는 부분 슬림하게 좀 눌렀고요. 라인 이렇게 정리하고 옆뒤 라인 깔끔하게 정리하고, 이제 친구가 올리고 싶어 했다 했는데 이제 포마드는 너무 좀 올드해서 살짝 이제 뭐 가일 느낌을 조금 변형해서 가일 쉼표, 쉼표머리 정도 느낌으로 이렇게 손질을 해봤어요. 이런 느낌으로 커트 싹 진행했습니다.
깔끔하게 진행했고, 자, 이제 그러면은 스타일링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가일 그 쉼표 느낌에서 제일 좀 중요한 게 앞머리 쪽에 이제 방향성이에요. 방향성. 자, 보시면은 이제 보통 가일이 머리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안쪽으로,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근데 쉼표는 어떻게 표현하느냐, 요 꺾어지는 이 앞쪽 부분 있죠. 여기를 C, C컬로 만들어줘야 돼요. 오히려 이마 가운데로 이렇게 모으듯이 하고 나서 이 왼쪽 머리는 살짝 바깥으로 방향성을 잡아주면 됩니다. 드라이 한번 해볼게요. 자, 저 같은 경우에는 왁스 조금이랑 그 다음에 컬크림 살짝만 섞어서 바를게요. 확실히 앞머리를 내리다가 이렇게 이마를 살짝 드러내니까 훨씬 더 좀 이제 당당한 느낌이 보이고 뭔가 좀 더 어려 보이는 것보다는 좀 성숙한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자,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스타일링을 끝내봤습니다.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봐볼까요? 자, 일단 라인 깔끔하게 이런 느낌. 왁스 스타일링 다 한 거예요. 저는 제품을 그 너무 센 하드 왁스 말고 어느 정도의 좀 이렇게 그냥 너무 wet하지도 않고 너무 또 하드하진 않는 약간 중간 정도의 제형을 왁스를 썼고요. 거기 왁스에다가 약간의 그 wet함을 좀 넣고 싶어가지고 wet 컬크림, 다슈의 컬크림을 살짝 믹스, 일 대일로 믹스해서 이렇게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. 자, 왼쪽도 한번 이런 느낌으로 깔끔하지요? 이런 식으로. 저 미용계 백종원입니다, 제가. 자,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머리 좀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머리 보이시면 이 C컬 부분 있잖아요. 여기가 포인트예요. 여기까지 만약에 바깥쪽으로 또 가게 된다고 하면은 이제 그건 더 가일 느낌에 가까워지고, 이제 이거는 가일에서 약간 변형된 쉼표, 쉼표 머리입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왼쪽으로 살짝만 돌려볼까요? 그렇죠. 자, 뒷 라인 넘어가는 부분 라인 좀 깔끔하게 따고, 저기 넘어가는 이 옆부분도 최대한 밑으로 내려오는 게 아니라 위쪽으로, 대각선 위쪽으로 향하듯이 드라이 하면 되고, 자, 이제 반대쪽 이런 느낌으로 깔끔하게 야무지게, 예? 이렇게 스타일링 하시면 됩니다. 지금 텍스처 보이시면은 다 이제 바람 타듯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넘어가듯이 돼 있어요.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한 삼 개월 전에 어, 그 펌을 해가지고 이렇게 끝에 이제 C컬로 말려 있는데 엄청난 직모이신 분들은 요런 느낌보다는 되게 이제 일직선으로 떨어지는 생머리에 가까운 약간 쉼표의 느낌이 나거든요. 그래서 손질이 어려우신 분들은 최대한 그 이제 그 펌을 해서 좀 자연스럽게 손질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대로 앞머리 느낌 정확히 꼭 이, 이 느낌 꼭 기억해 두세요. 자, 자, 오늘 머리 좀 이제 살짝 이마를 좀 드러내고 싶어 했는데 오늘 머리 한 거 좀 어때요? 솔직하게 진짜.
어, 전 진짜 마음에 들고 뭔가 성숙해진 것 같고.
예. 예. 이미지 자체가.
네.
오. 머리 그러면은 앞으로 좀 이렇게 잘 해보 올려서 좀 스타일링 해볼 생각인가요?
네, 이제 원래 내려서 팔십 퍼센트 했는데 이제 올려서 팔십 퍼센트.
올려서 어. 아, 근데 생각보다 되게 잘 어울리셔가지고 앞으로 이렇게 꾸준히 이렇게 뭐 가일이던 뭘 포마드 스타일이건 좀 많이 헤어스타일을 좀 이렇게 다양하게 시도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자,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